안녕하세요. 동탄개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입니다. 저희 먼저 계좌 먼저 오늘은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 손실 중이고요. 마이너스 오십오 퍼센트 매입가 오십일 점 영일입니다. 천이백삼십칠 개 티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영 점 사 퍼센트 지금 프리장에서 상승하고 있네요. 오늘은 썸네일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저의 오늘도 개인적인 의견 에스씨에이치, 에스씨에이치디를 안 사고 티큐큐큐를 사는 개인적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명 에스씨에이치디는 배당 성장주로 굉장히 좋은 주식이라 생각합니다. 이건 뭐 충분히 여러분이 인기 있기 때문에 투자 자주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스씨에이치디에 안 사고 TQQQ 사는 개인적인 이유. 에스씨에이치디는요, 장점은 오로지 심리적 안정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원금을 잃지 않으려는 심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적금을 워낙 많이 했고 주식 투자도 삼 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저도 이제, 어, 티큐큐큐를 하기 전에 미국 주식은 배당을 투자를 했거든요. <coughs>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엑슨모빌, 뭐 쉐브론, 어, 당시에는 뭐 T도 모았고요. 모바일 T, 그리고 뭐 에브비, 그리고 펩시콜라, 펩시콜라, 뭐 코카콜라 이런 종목들을 모았습니다. 다 모으고 나니까 주가의 변동폭이 너무 심심하기도 했고 진짜 심리적 안정감밖에 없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 에스씨에이치디를 왜 제가 심리적 안정감밖에 없는 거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원금이 거의 사라지지 <laughs> 않습니다. 뭐 그만큼 주가가 떨어지지도 않는 거긴 하지만 지금 일 년, 일 년 평균을 내봤을 때도 에스씨에이치디는 일 점 오일, 어, 이 팔십 달러와 현재 육십오 달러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이게 뭐 좋은 거, 이, 이 구간도 여러분이 보시기엔 또 클 수도 있고, 이런 뭐 큰 상승도 있고 큰 하락도 이, 큰 상승도 있고 큰 하락도 있었다라고 말하실 분들이 계시지만, 일단 원금 자체는 만약에 일 년을 투자했다면 일 점, 마이너스 일 점 오일밖에 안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주가의 안정성은 좋은 거죠. 원금을 잃지 않는다는 그런 기본 전제 하에요.
어, 오 년치를 놓고 봐도 사십사 점 육 퍼센트의 시가수익을 가졌습니다. 이게 뭐 그만큼 또 이제 뭐 배당도 꾸준히 꾸준히 올라갔기 때문에 충분히 뭐 여러분이 만족하시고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일 년, 오 년 치고 사십사 점 육오 퍼센트, 육삼? 좀 아쉽지 않나요? 전 좀 심심하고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일, 어, 최대 전체 기간을 놓고 봤을 때 백구십일 점 팔칠, 두 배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아, 이 주식의 정말 큰 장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원금을 최대한 손해를 줄이면서 분기배당을 주니까 좋습니다. 그러나 대세 상승장에 오면 에스씨에이치디는 등과 등등 배당주는 소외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큰 상승, 이 주가의 수량을 통해서 큰 상승을 이룰 수 있는 기회들을 에스씨에이치디는 그때 가면 소외될 수 있습니다. 분명 박스권 상황, 지금같이 힘든 상황, 어, 나스닥도 아직 고점 뭐 중간 정도 오지 않는 상황에서 이런 소외될 이런 박스권 상황에서는 배당주가 좋긴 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런 타이밍을 맞추긴 또 쉽지 않으니까 우리가 뭐 하락이 올 줄 예상을 했나요? 하락이 올 줄 예상을 하면서 배당주로 전부 바꾸는 게 정말 쉽나요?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예, 보시면 티큐큐큐는요, 전체 최대 오천백칠십사 점 사이 퍼센트의 상승을 보이고요. 그냥 숫자로만 놓고 봐도 엄청난 상승입니다. 이런 돈 복사 기회를 꼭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지금 박스권에 머물고 있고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돈 복사의 기회를 꼭 잡기 위해서 지금이 투자의 기회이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 여러분은 아직 젊기 때문에, 저도 아직 젊기 때문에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큰 수익, 큰 수익이 날 종목, 종목을 모아가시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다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요. 또 두 번째 이유, 만약 지금 월급과 똑같이 월 배당으로, 월 배당으로 만들어야 된다면 얼마의 에스씨에이치디의 수량 및 시드가 필요할까요? 요거 한번 계산해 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음, 한번 그냥 한번 그냥 쉽게 계산해 봤습니다. 요 서대리님 티비 저보다 뭐 더 자, 더 투자, 투자를 잘 아실 분이라 생각하고, 서대리님 티비에 나온 요 티비님의 요, 요 구독자, 아, 요 이제 채널에 이천만 원 투자를 했을 때 십오만 육천 원에 넘는 분기 배당금이 나왔다고 합니다. 분기입니다, 여러분. 분기.
정리하자면 에스씨에이치는 이십만 원을 에스씨에이치디에 투자한다면 분기 배당으로 십오만 육천 원이 나옵니다. 이거를 어 제가 지금 이거는 그냥 어림잡아 계산을 한 거라서 여러분이 좀 참고를 해보셔야 되겠지만, 만약 뭐 분기에 이거 월급이라고 했는데 제가 월급이 아니라 분기, 분기에 오백이 필요하다면 저는 이제 뭐 월, 뭐 월급을 계산을 했지만 이거 월급이 아니라 지금 분기죠. 분기에 오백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기회를 만들려면 뭐 오백 나누기 십오, 십오만 육천 원을 하게 되면 약 삼십이가 나옵니다. 약 나누었을 때. 그러면은 지금 이제 만약에 이천만 원, 이천만 원을 삼십이를 곱하면요, 약 육십사억이 필요합니다. 육십사억은요, SCHD 육천오백삼십오 주, 육천오백삼십오 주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월이 아니라 분기에 오백이 가능합니다. 저 이거 월, 월로 계산을 했거든요. 아, 월이 아니더라고요. 분기죠. 분기면 이제 이걸 또 삼으로 나누는 거니까요, 여러분. 삼으로 나누는 거니까 뭐 대략 한 뭐, 어, 십, 네, 삼육 십팔이죠. 한 뭐 대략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분기에 나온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육십사억을 투자해서 백육십만 원이 나오는 거죠. 저는 월급쟁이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동탄개미는 고수익 고위험을 갖고 있지만, TQQQ가 그렇게 갖고 있지만 투자 기간을 늘렸을 때, 아까 그 차트를 보신 것 같이 투자 기간을 늘렸을 땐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들을 겪으면서 나아가기 때문에 저는 고수익 고위험이 있더라도 투자 기간을 늘리면서 나아간다면 충분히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월 오백을 번다면, 분기죠. 그냥 분기 따지겠습니다. 분기에 오백을 벌 수 있는 가치라면 여러분의 가치는 저는 육십사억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정말 소중하고요. 여러분이 지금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거, 그리고 어, 큰 수익을 위해서 TQQQ를 투자하시는 건 여러분의 가치를 더 늘리기 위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TQQQ의 수량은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직장의 가치는 소중하기 때문에 파이어족은 만약에 하시려는 분들은 정말 저 정도의 그 수량과 저 정도의 시득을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은 파이어족은 잠시 미루시고요. 확률상 더 큰 수익을 내는 자산에 투자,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이란 상승과 반복의 무한 반복이기 때문에요. 위 결과는 물가를 전혀 반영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의 짜장면 값이 올라간다면 돈의 가치를 떨어질 겁니다.
떨어질 겁니다. 여러분과 저는 우리는 물가 상승률만큼의 수익을 유지할 수 있는, 그래야지 원금 유지가 그나마 가능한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냥 주가, 주가가 어디 위치에 고점에 있다 뭐 이런 걸 따지기보다 여러분과 저는 물가 상승률만큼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산을 꾸준히 갖고 계셔야지 저는 원금 유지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강조드린 흔들리지 않고 모아가는 모습, TQQQ 수량을 계속 늘려서 떼부자 될 수 있는 그날까지, 만약에 박스권이 계속된다면, 올해가 계속 지속된다면 꾸준히 수량을 늘릴 수 있도록 저의 멘탈을 좀 다지고 투자 기간을 계속 늘리면서, 이 변동성 어렵습니다. 와, 앞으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정말 아주 금리를 운 나쁘게 올릴 수 있습니다. 빅스텝을, 자이언트 스텝을 갈 수 있죠. 할 수 있지만 저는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고 계속 모아간다면, 시간에 투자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수익, 그 시간을 계속적으로 투자하는 모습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좀 길었죠? 그래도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